오늘은 어머니 손님이 파마를 하러 왔어요. 제가 이런 머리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할 얘기가 많은 사람이거든요. 일단은 파마를 잘하려면 뭐가 주- 제일 중요할까요? 무조건 커트입니다. 커트가 망하면은 파마를 뭐 암만 잘 해놔도 그냥 망해요, 그냥. 일단은 어 그냥 어, 편의상 아줌마 머리라고 할게요. 아줌마 머리에서 제일 중요한 머리는 여기 위에 정수리 머리예요. 여기 정수리 머리가 길수록 예뻐요. 그리고 보통 여기 아줌마 머리들을 여기를 살리려고 여기를 짧게 잘라놓고 여기를 파마를 세게 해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은 전형적인 시골 할머니 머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요 머리예요. 이 머리는 그냥 편의상 구렛나루라고 할게요. 요 구렛나루 기장이 길수록 좀 세련미는 있는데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도 같이 있어요. 좀 어려 보이게 가고 싶으면은 요 기장은 좀 무거운 느낌으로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짧다 싶은 느낌. 근데 너무 이렇게 몽뚝하게 해버리면은 약간 이렇게 몽실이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장을 어 뭐 세련미에 맞출지 아니면 좀 어려 보이는 거기에다가 맞출지 이런 거를 잘 상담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된 게 여기가 너무 가벼워요. 여기를 숱을 너무 많이 쳐놔가지고 아, 이거는 좀 수정사항이 많이 필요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여기 정수리 머리가 그렇게까지 길지가 않아가지고 오늘은 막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최선을 다 해볼 거고, 그리고 뒤에는 아, 막 한 바가지죠. 사람 숱이 제일 많은 데가 여기 뒷부분이란 말이에요. 여기 위에가 숱이 많고 여기 밑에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여기는 좀 슬림하게 쳐낼 거예요. 커트 순서는 옆에부터 해가지고 뒤에부터 쳐 내려갈 거고요. 위에는 이제 전체적인 어우러지는 기장을 봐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정리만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줌마 머리 커트 순서가 대부분 그 디자이너들이 뒤에서부터 아마 칠 거예요. 뒤에서부터 뭐 이런 식으로 쳐내고, 뭐 그 다음 단 쳐내고, 뭐 그 다음 단 쳐내고 이런 식으로 뒤에 머리부터 치는데 저는 좀 달라요. 저는 옆에부터 칠 거예요. 그리고 섹션도 그 남자들 투블럭 머리 섹션 있죠? 그러니까 투블럭 커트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투블럭 섹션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귀가 어느 정도로 보이게 할 건지 이거부터 상담을 하고, 그리고 좀 어려 보이는 초점으로 맞출지 좀 세련미가 있는 초점으로 맞출지. 좀 어려 보이는 그런 컨셉 괜찮죠? 어. 그렇다면은 아 근데 앞전에 여기를 너무 가볍게 쳐놔가지고 일단 옆머리부터 치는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뒤에 머리부터 치면은 전체적으로 옆에까지 다 커트를 해놨을 때 조금 더 잘라주세요, 이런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커트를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경우가 막 발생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옆에 머리를 치고 옆에 머리 기준 딱 이 정도 길이 어떠세요? 이렇게 상담을 해주고 나면은 뒤에 머리는 옆에 머리에 맞춰서 치면 되기 때문에 커트를 막 두 번 이렇게 할 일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옆에부터, 귀는 아예 싹 파는 게 아니라 저는 살짝 얹히게 팔 거예요. 뒤에 머리는 좀 많이 자를 거예요. 그리고 뒤에 머리가 사람 모든 사람이 뒤에 머리가 고르게 난 사람이 사실 별로 없어요. 뭐 제비추리가 있다거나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막 쏠려서 난다거나 이렇게 막 안 이쁘게 난 거는 있어봤자 사, 사실 뭐 좋은 머리는 아니에요. 이런 부분은 과감하게 틴닝으로 깊게 스쳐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집초가 있어?
뭐 제비추리는 아닌데 약간 이렇게 안 이쁘게 났어요.
응.
하여튼간. <laughs> 근데 다 그래요. 네. 진짜 고르게 난 사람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살짝 빗질을 해봐서 요렇게 막 빡 휘어서 난 거, 요런 거는 못된 머리. 위에 머리 커트 순서는 옆에부터 할 거예요. 옆에부터 치고, 그리고 뒤에 치고, 그리고 여기는 제일 길게 남겨둬야 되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좀 정리하는 그런 순서로. 음. 그리고 앞머리는 좀 많이 자를 거고요. 뒤에는 아까 투블럭 섹션으로 해놨기 때문에 여기 뒤에 밑에는 좀 가볍고 약간 덮이는 느낌이죠. 요거 이어지는 느낌으로만 잘 정리해줘도 아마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즐기면서 했어요. 아, 맞아. 주위 미용한다 그랬어.
그
이런 식으로 여기 밑에만 잘라도 전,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쏙 살고 쑥 들어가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이제 연출이 되는 거죠. 여기는 뭐 거의 안 자르고 그냥 살짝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됐어요. 그리고 이런 아줌마 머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숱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딱 봐도 여기 뒤에는 한 바가지라 가지고 뒤에는 많이 쳐야 되겠죠. 그리고 옆에 이런 라인도 숱을 쳐야 되는데 이 부분, 이 부분은 숱을 건드리면은 사람이 되게 얍상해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숱을 안 건드리는 게 좋고, 특히 여기 앞라인, 이마 라인 이런데 절대 숱 건드리면 안 돼요. 그죠? 오늘은 여기 귀 라인부터 해가지고 이 부분만 숱 많이 치고 여기 덮이는 요 부분만 약간 가볍게 하면은 딱 예쁠 것 같아요. 사실은 요 숱 치는 거를 어디 부위를 얼마만큼 치는지만 잘 알아도 어, 이런 아줌마 머리들은 정말 커트 성공할 수 있어요. 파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리고 이렇게 어머님들 흰머리 카바 염색이랑 파마 같이 하시는 분들 정말 파마 정말 조심해서 해야 돼요. 이유가 어, 염색이 멋내기 염색보다 사실 흰머리 카바 염색이 더 많이 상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많이 손상됐다고 일단 기본적으로 항상 생각을, 어, 해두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끝에 머리는 이제 사람 머리가 한 달에 일 센티미터씩 자란다고 봤을 때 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한 오, 육 개월 정도 된 머리죠. 그러면은 오, 육 개월 동안 파마랑 염색이랑 계속 반복적으로 시술이 겹친 머리란 말이에요. 여기 끝에는, 어, 머리가 말랐을 때 파마약을 바르게 되면은 결과물은 바실바실해져요. 여기 끝에 머리는 물을 많이 뿌려줘야 돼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물을 전체적으로 많이 뿌리게 되면은 여기 안쪽 머리가 파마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제품을, 어, 어떤 걸 선택하는지도 중요한데, 어, 물이랑 클리닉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끝에 머리 부분 물을 정말 많이 뿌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위에를 많이 뿌리게 되면은 조금씩 흘러내려가 가지고, 어, 위, 그러니까 여기 새로 자라나온 부분은 물이 조금만 묻게 돼 있고, 여기 위에는 물이 많이 묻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끝에 부분을 물 많이 거의 막 뚝뚝 떨어질 정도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많이 살기 때문에 끝에는. 영양제도 최대한 끝에 위주로만. 일단 이렇게 전처리를 한 다음에 십 분 정도 방치를 하고, 음, 그 다음에 파마를 들어가도록 해볼 거예요. 그리고 파마를 들어갈 건데 저는 사실 파마를 굵게 해주고 싶었는데 여기 어머니가 파마를 좀 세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적정한 타협점을 찾아가지고 적당히 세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방 풀어져.
아, 금방 풀어져서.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수리는 좀 세게 들어갔고요. 여기 앞에랑 이쪽 옆에 이런 데는 좀 자연스럽게 굵게 들어갈 거예요. 어머니 머리 말릴 때는 여기 정수리는 이제 앞으로 안 말려도 되고요. 여기 얼굴 앞머리 라인 그리고 옆에 라인, 여기 밑에 라인만 그냥 뭐 시원한 바람으로 살살 말리면 되고요. 여기는 그냥 어, 자연 건조만 해도 돼요. 아까 전에 참, 어, 이야기 못한 게 있는데 제가 아까 여기 정수리는 좀 길게 해놓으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 매일매일 막 위에를 그 뽕드라이라고 하나요? 위에를 맨날 맨날 드라이 해가지고 살리는 분들은 여기 정수리도 좀 짧게 잘라도 사실 상관없기는 해요. 근데 매일 손질할 거 아니면은 여기는 좀 긴 게 낫다는 거죠. 음.
깨울러가지고
뭐 드라이 이쁘게 해드리면 좋겠지만 그냥 머리거 생각해가지고 그냥 거의 이대로 그냥 마무리할게요.
드라이 안 하는 게 좋아.
아니, 이 조명이 이렇게 딱 바로 밑으로 하니까 별로 이쁘게는 안 나오네. 네, 됐습니다.